I feel alive, dripping gold, not inflammable. It's a vibe, letting go, free the animal. Catalyze little crimes, I'm a superhero. You ready, lose yourself, go!
two thousand twenty-two G S L Season two.
일 세트 대결입니다. 파란색 박령우,
Dragon Phoenix Gaming, Dark.
이에 맞서는 빨간색 장현우.
Team N V, Creator.
일단 장현우 선수가 땡더블을 시도했는데
원래대로면 이제 테크 건물 올라가고 투관문이 지어지는데 지금은 투관문이 먼저 완성이 되고,
우관 유닛 이후에 바로 트리플 가져갈 생각이 짙어 보이죠. 어, 우리 이런 것도 진짜 좋아요.
오,
일단 예언자도 바로 달리지 않고 이건 그냥 트리플을 가져가겠다라는 생각이죠.
그리고 예언자 견제 아직까지는 잘 맞고요.
오,
어, 이번에 좀 많이 죽였네요.
여기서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 셋.
이거는 그러니까 본진은 잘 막았는데 음, 세게 온 건데, 근데 이게 아, 조합이 약간 좀 맞물리는 감이 있어요. 아, 이전 일벌레 잘 죽여주긴 했지만 저그의 조합이 지금 프로토스의 조합으로 제압하기에는 이게 정면 힘싸움은 안 되는 싸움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 사도도 들어갈 수가 없고 열두 시 지역 쪽에 부화장을 돌리고 있는 상태에 세 시 추가 부화장이 없다 보니까 이 사도는 사실 실패로 좀 들어간 겁니다. 특히나 이 가시지옥을 토대로 관문 유닛의 시대를 열었던 김준호를 잡아냈잖아요. 그래서 박령우 선수는 가시지옥 등장하면 아니 그냥 사실 이 선수가 후반 가면 지겠다라는 생각이 없어요. 진다라는 생각 없이 그만큼 안정감을 추구하는 선수라 그 전에 조금 더 흔들어 놓고 흔들어 놓은 상태로 바퀴개 멸충.
네.
특히나 지금 박령우 선수는 예언자를 공대공 유닛, 그러니까 타락기로 제압할 생각이 없고요. 여왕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히드라조차도 생략하고 바로 가시지옥 갈 생각이라 깜짝 우주모함도 좋았을 텐데 공격 템포는 좋아요. 이게 그러니까 사도를 적당히 버려도 추적자를 꽉 채운 상태에서 타이밍을 잡으려는 시도는 좋은데, 아, 문제는 그, 어, 박령우 선수의 체전환도 늦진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이러면 이러면서 여섯 시 지역 쪽 연결체까지 돌려주고 있기 때문에 자원적으로 지금 당장에 손해를 볼지언정 조합 바꾸는 건 충분히 가능한데 이 추적자만 쓰기보다는 사실 저는 광전사를 좀 돌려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가시지옥의 히드라. 네. 네.
오, 찍어주기는 플레이는 좋네요.
지금 저 땅굴망에 흔들리는 거 아니면 우주모함 등장부터 다시 한번 턴을 장현우가 잡는 거죠.
오.
네, 장현우 선수는 계속 압박을 좀 퍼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일단 영리하게 추적자를 두 군데로 찢었죠. 가시지옥 특성상 어, 이게 공격적으로 나오기도 적어도 당장 어렵거든요. 아, 그러니까 우주모함을 준비하고 있다는 걸 들키지 않기 위함인데 이게 눈치챘죠.
어, 이거 반응 속도, 반응 속도.
오!
자, 뚫는 것까지 보고 있습니다.
오!
근데 이제 이러면서 지금 장현우 선수 탐사정 많거든요. 가스 수급을 동시에 더 여러 군데에서
오, 이거 뚫리나요?
일단 귀환
아, 이거 결국에 병력 돌린 걸로.
네, 자, 돌린 병력이 좀 여기 있다가 시선 잡아놓고요.
추적자 스무 개 정도 귀환으로 불려서 불러서 네, 급한 불 좀 끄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아, 뚫었어요. 네. 자, 여기는 우관이 있는 곳입니다.
근데 이미 이걸로 인해서 박령우가 너무 괜찮아졌죠.
네.
이 위치에 우주모함을 잡아준과 동시에 지금 센터 지역, 세시 지역, 열한 시 지역 쪽에 부화장을 다 펼칠 수 있어요.
그렇죠. 여기는 주요 건물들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 뚫어버립니다.
흔드는 것까지 좋았는데 땅굴 첫 번째 시도 걷어낸 이후에 두 번째 시도 때부터는 추적자 일부를 조금 빼서 어 타고 오지 못하게 했으면 우주모함 계속 모였을 텐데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어, 빈틈 생겼죠?
그러니까 당장에 그리고 장현우 선수가 이걸 막기 위해 급하니까 또 추적자를 또 찍었거든요. 그래서 가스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멀티는 많은데 추적자 베이스로만 생산을 했고 추적자가 할 수 있는 조합이 아니다 보니까 우주모함 하나 둘 등장한다고 했을 때 박령우가 당황하는 게 전혀 없는 거죠.
네. 맞습니다. 두 군데를 노리고 있어요.
오히려 저그는 기지가 날아간 거라서 탐사정 잡고 멈추면 프로토스 광물은 있잖아요. 탐사정 복구가 돼요.
네.
근데 열한 시 지역 쪽에 부화장이 안 돌아가게 되면 아 근데 이거 윗점멸은 가시지옥 때문에 좀 위험하지 않나요?
오,
감염충도 있고.
네. 자, 언덕 위쪽에서는 계속 공격을 퍼붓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주모함 호응이 약간 늦긴 했는데 그래도
더 데미지 줄 수 있나요?
그래도 우주모함이
더 밀 수 있나요?
포지션 좋아요.
밀 수 있나요? 밀 수
포지션 좋아요.
이쪽에서 한
있나요?
포지션 좋아요.
번에 뚫어버릴 수만 있다면 이게 감염충을
네. 자, 주력 병력입니다. 여기.
요격기, 예, 요격기 정리 못해요 지금.
감염충 일곱 개를 추가로 찍었는데 그만큼 가스를 썼고 타락기는 찍을 수 없거든요.
네.
이 우주모함이 살아있으면 여기서 경기를 끝낼 수도 있어요, 장현우.
네. 오.
오,
자, 지금 세기 바꿔주면 여기서 마침표를 찍어낼 수 있나요? 장현우 선수.
예, 이 정도면 우주모함 할 일 다 있고요.
야.
어, 사각지대에서 저 둥지탑 둘 파괴하고 빠질 수 있나요? 이거 되면 진짜 굳히기거든요.
네. 주요 건물들
되나요? 둥지탑? 저거 두 개 지을 거면?
박령우도 지금 흔들리니까 병력을 지금 소수 돌려주고 있는데
뭐 둥지탑 둘 파괴하고 귀환으로 빠지게 하면 해도 성공이고요.
준비를 끝냈어요. 다 깨요.
아니면 아, 뭐 저거가 손을 못 대네요?
네. 우와. 아니,
이거 올라가는 장현우 선수 이 타이밍에 끝나겠는데요?
지금 막아낼 수 있는 병력 자체 지금 아홉 개의 감염충이 좀 있는데 받쳐줄 수 있는 병력이 아예 없어요.
일꾼은 다 잡을 겁니다. 생균장막 쓰면 우주모함 딜 거의 없거든요.
네.
근데 이게 병력 양이 일단 울트라가 여왕 앞으로 가야 돼요. 이 싸움 세균장막 치면서 요격기를 진균번식으로 녹일 수만 있으면 정치장 소물!
네. 오. 자, 앞으로 오.
정치장 소물로 감염충이 아 근데 이거 프로토스 조합이 너무 애매해지지 않았나요?
네.
그럼 울트라 빨리 정리해줘야 돼요.
그리고 지금 센터 지역 여섯 시 지역 쪽에 병력 돌려주고 있는 거에 흔들리고
장막 안 깔 때.
자, 여기는 자원추 쪽으로 들어가는 맹독충.
있어서
일꾼 다 죽게 생겼고요.
아 그리고 요격기 진균 다 맞았어요!
네. 아, 이게 터져나가, 터져나가, 터져나가요.
아! 이게 문제예요. 이제 프로토스 돈이 없거든요.
네. 진균이 지금 아직도 감염충 여덟 개.
생각보다 여왕이 세요.
와.
진짜 세요.
아.
네, 여기도 다시 한번 조사 열네 개
우주모함한테.
오.
나왔어요. 이제 아, 일꾼
아이고.
아니 이번 경기 탐사정 한 백 개 잡히지 않았나요?
자원줄이 없어요. 정말 그 정도로 정말 어, 백이십이 개.
아니 백이십이 일 잡혔어요.
놀랍게 좀 들어갔습니다. 네, 바로 빨대 꼽죠.
와, 공원 뺏었죠.
아!
일 점 사 본체.
네, 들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본체 일 점 사.
입스타를!
네, 보여주고 있어요.
아 이게 세균장막 깔려있으면 지금 우주맘에 안 잡히고 있고 다시 한번 신성기생 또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계속 지금 준비를 하면서 이제 소모전만 해서 이 병력만 녹이게 된다면, 네,
네, 네, 여왕이 안 죽어요. 이게 진균 맞은 요격기가 계속 떨어지고요.
아 이 세균장막
내꺼.
네.
자원이 없습니다. 채울 수가 없어요.
정말 영리했죠. 그러니까 가난해진 프로토스가 업그레이드를 못 채우니까 상대적으로 지상 풀업인 저그는 여왕만으로도 우주모함을 상대할 수 있다. 이걸 결국 눈치채고 박령우 선수는 차곡차곡 잘 모아줬죠.
네. 가장 중요한 자원줄을 무너뜨리면서
박령우 선수가 생각보다 훨씬 더 침착했습니다.
집요하게 그 자원줄을 노리면서 제 프로토스의 미래를 무너뜨렸어요.
아, 장현우 선수 입장에서 너무 아까운 경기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지금도 여왕 그리고 머리 위에 세균장막 깔아주면서 싸우면 우주모함 요격기가 먼저 떨어질 겁니다.
네.
아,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좀 유리한 싸움을 만들어내고 있고 뒤에 에너지가 중에 있는 감염충들이 많아요.
와,
이제 요격기 못 만들어요. 그러니까 아, 진작에 이렇게 아, 이제
취재 박령우 어려운 상황에서 기가 막힌 운영을 좀 선보이면서 이번 경기 승리를 따냈습니다. 역전승이에요. 그렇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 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저그 박령우 선수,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장현우
땡점.
<laughs>
준비하고 있습니다. 점멸 개발하고 로공 올라가고 있어요. 추가 관문까지.
큐리어스 바인즈에서도 이런 비슷한 플레이를 시도했었고 첫 점추가 막힌 상태로 어거지로 운영 갔었던 경기가 좀 기억나거든요.
여기서 분위기 바꾸는 방법은 승리밖에 없습니다. 지금 오관문 올라가죠.
정말 옛날 생각나게 하는 네, 점추 찌르기죠.
타이밍 잡아요. 네.
지금은 박령우 선수가 바퀴소구를 그냥 일단 올려놨거든요.
네.
이게 그리고 앞마당에 삼가스 지어준 것도 대군주 혹시 있으면 운영 가는 척에 액션을 취해준 건데,
아직까지는 힌트 안 줬거든요.
여기 지금 두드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점멸 개발 끝나고 오!
사도가 오! 자, 이러면 여긴 최소한의 자원 투자로 일단 한 번 더 버틸 수 있게 됐고요.
이
네, 자 병력 추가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추적자 나와요.
이거 지금 때리면서 저그 일벌레 찍고 있어요.
지금 분광기에 별거 안 탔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쪽에 소환이 안 되고 있으니까 관문 두 불밖에 없던데 지금 방금 돌았는데 안 보이죠?
네.
이제 느낄 겁니다.
자 이제 여기서 여기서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제 이제 이상하다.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대신에 점멸 추적자 컨트롤 진짜 잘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입구 잘 버텨야죠.
어, 어, 근데 이거 뚫리는 건 좀, 좀 변수.
자 여기 지금 열린 상황. 어어어 들어가요. 어어.
아, 거기에 뚫리면 망했어요.
네, 지금 저글링 들어갔습니다. 네.
아, 저게,
프로토스 여기만 봐야 되는데.
그렇죠. 지금 뒷심 자체가 이 컨트롤로 좀 어떻게든 아 일꾼이 많이
아,
아,
상해서 병력 찍어낼 수 없는 상황까지 경기가 이어질 수 있어요.
이 정도 타격이면 관문 한 네, 많이 돌아가야 넷이거든요.
네.
경기가 끝났네요.
네. 자, 그 정도는 저글링으로 집요하게 좀 밀어넣으면서 상대방의 공격 타이밍을 빼앗고 있는 박령우 선수입니다.
속이는 액션까지는 너무 좋았는데, 아,
네. 어우, 어우, 네, 지금 안쪽도 좀 봐야 되다 보니까.
아, 맞아단데요 이거는.
지금 분광기 병력 생산하는 거 태웠다 내렸다 컨트롤 해줘야 되니까 센터 병력을 놓쳤는데
아,
네.
지금 뚫는 거 아니면 타이밍 없거든요.
네.
그렇죠.
앞점멸에서 괴멸충 여왕을 싹 다 녹이는 그림이 쉽게 나오지 않아요.
어.
네, 자 들어온 상황에서 뒤에 여왕들이 버티고 있고요.
네. 아, 이게 프로토스가 한 번이라도 병력수에서 저그를 좀 넘어서야 되는데.
네.
하이 리스크 플레이였는데 결국에 저글링이 입구 쪽을 뚫어주면서 시간을 벌었고 상대방을 가난하게 만들어놨으니 이제.
네. 취재 박령우 상대방의 의도를 알아차리고 난 이후에 저글링 입구 뚫어버렸고 병력 잡아내면 승리 따냈습니다.